아, 얘는 배틀 패스로 하네. 배틀 패스로 이걸 주네. 커스터마이징 요소를 주네. 이렇게 판다 이거지? 나쁘지 않아. 마을에서도 전력 질주가 되는군요.
일어나셨어요? 어제는 정말 감사했어요. 어디 불편하신 곳은 없으신가요? 정말 다행이에요. 마을을 둘러보기 좋은 날씨거든요. <laughs> 이렇게 무사히 오늘을 맞이하게 된 건 모두 당신 덕분이에요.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와, 티 존나 신경 써서 만들었네.
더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여기 여관 맞아? 여관 주제에 테이블이 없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청소하느라 치웠네. 와우, 콜헨! 마영전에 그 황폐한 콜헨은 어디 가고. 아, 그러네. 나 이거 녹화본 올릴 거야. <laughs> 편집해? 와, 야, 말 들어오자마자 이 의상실로 먼저 들여보내는 거 실화인가? 얼마나 커마에 진심인 거야. <laughs> 옷도 돈이 필요한데 재화가 없네. 재화 왜 안 줌? 아니, 알파 테스트인데 돈을 받겠다고? 그건 좀 그렇지 않냐? 충전은 어떻게 하는데 하게 해줘.
자네군, 반갑네. 나는 칼바람 용병단의 단장 아이단이라 하네. 첫날 자네가 티 무녀님을 구했었지. 정말로 고맙네.
아이단 아저씨 모델해도 되겠는데 비율.
자네가 없었다면 코레는 큰 슬픔에 빠졌을 걸세.
맞다, 결계!
무녀님께서는 마을을 보듬는 분이거든.
하.
콜헨은 소박하고 아름답지만 동시에 전선의 최전방이네. 여긴 포모르의 영역과 맞닿은 접경지이지.
제대로 켜놔.
우리 칼브람 용병단은 왕국 기사단 소속 정규부대로서 이곳에 주둔하고 있네.
아, 정규부대라서 이렇게 보급이 좋구나.
콜헨과 일대 마을의 치안을 지키기 위해서 말일세. 이 마을은 상처가 참 많아. 그러니 더는 어제 같은 일이 없도록 만전을 기해야만 하네.
무인 비주얼이 아닌데.
젠장! 왕국 기사들이란 하나같이!
이상의 실언은 용납 못하네!
단장님!
왔나, 아이단 단장. 부하에게 똑똑히 일러뒀으면 좋겠군. 부단장의 상관은 단장이고 단장의 상관은 바로 나라는 걸 말이야.
면목 없습니다. 용병단의 방종은 전부 제 책임입니다. 다음부턴 이런 일이 없도록 시정하겠습니다.
단장님, 제게
아, 말했죠. 싸가지, 싸가지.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니, 왜 컷신 전환될 때마다 가슴이 흔들리냐고. <laughs> 가만히 있었잖아.
굳이 나무를 모아 그리고 한 플로비안 플라스크 플로비안 플라스크 미트론 설명이나 각자 챙기라고 써있으니까 자, 일단 받아둬.
건강하지 않은
그럼 마법사님의 의뢰도 해결했으니 좀
플로비안 플라스크. 휴식, 의상실. 의상실이 캐릭터 정보보다 앞에 있는 거 실화냐? 이게 <laughs> 얼마나 진심인 거야. 아하. 의뢰 중 획득한 건 용병의 몫이래. 헤네르 500! 캐시 샵 지를 수 있다. 상자에서 나오네. 이놈들.
놀? 싸울 수밖에 없겠어.
오! 정배 스킬.
음악이 너무 잔잔하다. 레벨 2. 잘 안 오르네. 숫? 뭐가 내려왔네. 전환하게 해줘.
이렇게나 많은 수가 역시 이상해.
또 한 대 맞았네.
세력 전체가 남하한 것이라면 안쪽에 방벽이 있어. 확인하자.
헉, 설마. 이 틈. 또 확대해주는 거 봐라. 아이고, 너무 노골적이네.
저건
물들 털 멋있어졌다.
방벽이? 조심해! 이전의 롤과는 확연히 달라!
아, 회피키. 회피키가 왜 B인 거야? 아, 나 죽어? 어, 야, 이 플라스크 좆도 안 차네. 아, 우후, 우후, 으흐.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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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어? 오우씨, 죽을 뻔했다. <laughs> 왜 안 죽지? 기대가 없네. 피니시. 깐시. 야, 포션 회복량이 너무.